1위 뭘까요? 자, 두고두고 한번 같이 가볼까요? 도고도고도고도 1위는요? <laughs> 의도치 않은 스킨십을 했을 때 연인 코너나 부부 코너를 하다 보면은 스킨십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세찬이, 도연이 연인 코너 많이 했었잖아. 솔직히 둘이는 약간 마음이 없었나? 약간 그거 하면서 마음이 없었나? 하면서 코너를 하면서 연기를 하면서, 아니 뭐 사진 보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게 자, 솔직히 말해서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솔직히 이럴 필요 아니, 돈을 얼마나 받으면 이런 거 하냐고. 이거 마음이 없이는 못 하는 거야.
그래요?
세찬이한테
나 저 때 연애하고 있었는데.
<laughs> 누구랑?
아, 왜 갑자기?
그럼 난 천하에.
못생긴 집에 아, 이게 뭐 약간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뭐 사랑을 떠나서 약간 뭐 일하는 관계에서 뭐 좋은 감정으로 일을 했던 걸 수도 있죠. 근데 이거를 아주 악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상준. 내 마음속에 박나래가 있다. 개그맨 이상준 짝사랑 깜짝 고백. 이거 왜 그러는 거야?
댓글 14개가 다 욕이야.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봤을 때 저 오빠가 이제 나래가 이제 강남에다가 이제 건물 짓는다 이러니까 약간 관심을 갖고. 그럼 강남 충분하지 나래는.
아, 강남에 건물 지어?
차도 바꾼대 요즘에.
차도 바꾼대.
소문이 있어.
너 정말
<laughs>
저도 사실 원래는 좋아했습니다.